안녕하세요. 달이 참 아름답네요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위즈덤하우스 출판사에서 펴낸 문요한 지음의 오티움입니다. 1장. 지금 우리에게 오티움이 필요한 이유. 오늘 행복한 나를 만나다. 별사탕을 먼저 먹을까, 건빵을 먼저 먹을까? 대부분의 사람은 삶을 마치 경주라고 생각하는 듯해요. 목적지에 빨리 도달하려고 헉헉거리며 달리는 동안 주변에 있는 아름다운 경치는 모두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경주가 끝날 때쯤엔 자기가 너무 늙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는 건 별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지요. 진 웹스터의 키다리 아저씨 중에서 별사탕과 건빵. 나에게는 아들이 둘 있는데 오래전 아이들과 건빵을 먹은 적이 있다. 두 아이는 건빵을 먹는 순서가 정반대였다. 첫째는 팍팍한 건빵을 목이 메듯 다 먹고 나서 마지막에 별사탕을 하나씩 먹었다. 그에 비해 둘째는 별사탕을 먼저 다 먹었다. 그러고는 나중에 형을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며 건빵을 먹었다. 형은 냉정했다. 그러게 누가 처음에 다 먹으래? 그 일상의 한 장면에서 나는 거창하게도 인생을 떠올렸다. 삶에도 늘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있다. 출근, 과제, 회의, 빨래, 보고서 작성, 쓰레기 버리기, 건강검진, 정리정돈 등 일상은 늘 해야 하는 일로 가득 채워져 있다. 우리는 해야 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 이 둘 사이에서 늘 갈등한다. 어떤 사람들은 오늘의 행복을 위해 지금 하고 싶은 일을 하라고 하고, 어떤 사람들은 내일의 행복을 위해 지금 해야 할 일을 먼저 하라고 한다. 다 나름의 이유가 있다. 이 말을 들으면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말을 들으면 저 말이 맞는 것 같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그런데 이 선택 상황에는 전제가 필요하다. 오늘을 참고 견디면 내일은 꼭 행복할 수 있다는 보장이 있어야 한다.
팍팍한 건빵을 먹고 나면 마지막에 달달한 별사탕을 먹을 수 있다는 확실한 보장이 있다면 우리는 좀 더 참고 견딜 수 있다. 실제 많은 사람은 고진감래라는 한자 성어처럼 지금을 참고 견디면 결국 좋은 날이 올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간다. 쓴 걸 먼저 먹으면 단 걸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것. 고생한 나를 위해 행복이 기다려줄 것이라는 기대로 팍팍한 삶을 참고 견딘다. 그러나 인생은 정말 그럴까? 노력한 만큼 결실이 주어지고 참고 견딘 만큼 기쁨이 주어진다면 우리의 인생은 훨씬 살만하다. 그러나 인생은 그렇게 친절하지 않다. 건빵을 계속 먹어도 끝까지 별사탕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허다하고 나중에 먹으려고 별사탕을 아껴두었는데 곰팡이가 피어서 버려야 할 수도 있다. 아니, 행복이란 별사탕보다 유통기한이 짧은 과일 같은 것일지도 모른다. 실제 주위에 그런 분들이 참 많다. 죽도록 고생해서 자식들 다 결혼시키고 이제 막 행복하게 살아보려고 하는데 덜컥 중병에 걸리는 식이다. 억울하고 기막힐 노릇이다. 삶은 내 기대대로 되지 않는다. 그것이 진실에 가깝다. 심리학자 데니얼 레틀의 연구 결과를 보자. 그는 한 사람의 10년 후 행복을 예측하는데 무엇이 가장 중요한 요소인지를 조사해 보았다. 나이, 건강, 가족관계, 돈, 지위, 친구 등등 여러 가지 요소를 비교했다. 어떤 점을 보면 한 사람이 앞으로 얼마나 행복할 수 있을지를 잘 예측할 수 있을까? 당신이 미래에 얼마나 행복할 수 있는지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 우리가 행복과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위 요소들은 사실상 미래의 행복을 예측하는 데 있어 정확도가 낮았다. 그런데 비교적 정확도가 있는 요소가 하나 있었다. 바로 현재의 행복지수였다. 즉, 지금 얼마나 행복하느냐가 미래의 행복을 좌우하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지금 행복한 사람이 미래에도 행복하고 지금 행복하지 않는 사람은 미래에도 행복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다. 당신은 어떤가? 지금의 당신은 과거 몇 년 전보다 더 행복해졌는가?
과거보다 더 열심히 일하면 몇 년 후에는 지금보다 행복해져 있을까? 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참고 이루어냈지만 더 행복해지지 않았을까? 행복을 미루면 행복의 감각은 녹슨다. 행복을 미루는 것이 자동적인 습관이 되어버린다. 그렇게 애초에 생각했던 어떤 조건이나 기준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행복을 미루는 사람들은 행복할 수가 없다. 지금 행복할 줄 모르기 때문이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오늘을 희생하면 내일은 행복할 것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한다. 행복은 어떤 조건이 채워졌을 때가 아니라 우리가 행복을 허락한 만큼 지금 여기에 존재한다. 지금 행복을 허락하라. 그럼 맛있는 것을 먼저 먹고 맛없는 건 나중에 먹는 게 좋을까? 게임부터 신나게 하고 숙제는 나중에 할까? 1월에 휴가를 몰아쓰고 그 다음에는 일만 할까? 우리는 이분법에 익숙하다. 가장 대표적으로 개미와 배짱이 이야기를 꼽을 수 있다. 이 이야기를 모르는 이는 없다. 예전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개미로 살아갈 것을 가르쳤다. 항상 할 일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남는 시간을 쉬거나 놀라고 말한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일과 놀이 중에 노는 것부터 한다면 그 사람은 철이 없거나 무책임한 사람이 되고 만다. 이 우화에서 개미는 정상적 인간이고 배짱이는 비정상적 인간이다. 물론 언제 어디서든 주류에 저항하는 이들이 있기 마련이다. 이들은 기꺼이 배짱이로 살아갈 것을 선택한다. 골수 배짱이들은 당장 굶어 죽더라도 하고 싶지 않은 일은 안 한다. 그렇다면 당신은 개미인가 배짱이인가? 둘 중에 무엇인가? 우리는 이러한 질문에 익숙하다. 자신도 모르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려고 든다. 그러나 의문을 품어보자. 우리는 왜 꼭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가? 둘 다 선택할 수는 없을까? 생각해보자. 하루는 개미로 살고 또 하루는 배짱이로 살 수는 없는 것일까? 혹은 반나절은 배짱이로 살고 반나절은 개미로 살 순 없을까?
혹은 평일은 개미로 살고 주말은 배짱이로 살 수는 없을까? 2013년도의 일이다. 오랜 시간 정신과 의원을 운영하느라 지쳤다. 진료 시간도 단축하고 잠시 여행도 다녀왔지만 효과가 없었다. 쉬고 또 쉬어도 피곤했다. 나는 온전히 쉬고 싶었다. 병원을 정리하고 안식년을 갖는 것에 대해 주위 사람들과 의논도 해보았다. 가족은 물론이거니와 모두 나를 말렸다. 아이들도 아직 어린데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지 않냐. 나중에 시간 많을 때 제대로 쉬면 되잖아. 병원을 문 닫았다가 다시 여는 게 보통인 줄 아느냐. 물론 그런 말이 전혀 이상하게 들리지 않았다. 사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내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를 말렸기 때문이다. 그러나 뜯어 말리려고 해도 제대로 쉬고 싶다는 욕구는 커져만 갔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은퇴 후 시간을 쪼개서 미리 앞당겨 쓸 수는 없을까? 예를 들어 은퇴 후 시간이 20년이라면 그 시간 중에 1, 2년을 미리 쓰고 조금 더 은퇴를 늦추면 뭐가 문제일까 싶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안 될 게 없었다. 차라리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제대로 쉬는 게 더 좋지 않은가. 이 분법에서 벗어나니 길이 보였다. 그리고 그 선택으로 인해 삶에 큰 변화가 뒤따랐다. 무엇보다 값진 것은 안식년 동안 몸의 감각이 깨어나면서 삶의 현재성을 되찾은 것이었다. 행복을 미루었던 과거와 달리 오늘 행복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다고 내일 일은 생각하지 말고 오늘만 행복하자는 것은 아니다. 삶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 수 없다. 숙제처럼 싫어도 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 오늘 걸어야 할 길을 걷지 않으면 내일은 뛸 수밖에 없다. 지금 일이 싫다는 이유로 당장 사표를 쓰고 하고 싶은 일을 찾으러 다닐 수는 없다. 하지만 우리는 보다 유연해질 필요가 있다. 낮에는 개미에서 밤에는 배짱이로, 혹은 평일은 개미에서 주말은 배짱이로 이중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다.
누구에게나 하루에 몇 시간 혹은 주말엔 한나절은 자유시간이 있다. 이 시간부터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으로 채워 넣는 것이다. 다시 건빵 이야기로 돌아가 보자. 건빵과 별사탕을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 우리는 건빵만 먼저 다 먹거나 혹은 별사탕만 먼저 다 먹을 필요가 없다. 건빵 한 개, 별사탕 한 개 번갈아가며 먹을 수 있다. 인생이란 해야 하는 것도 하고 하고 싶은 것도 하며 살아가는 게 아닐까? 쉬는 시간이 늘었는데 왜 행복하지 않을까? 언제부터 워라밸이라는 말이 일상용어가 되었다. Work and Life Balance의 앞 글자를 딴 것으로 일과 생활의 균형을 뜻하는 말이다. 참 좋은 말이라서 반갑지만 한편으로는 걱정도 된다. 불과 얼마 전만 해도 그와 비슷한 웰빙이나 힐링, 욜로라는 말이 얼마나 유행이었던가. 그러나 그것은 그냥 유행처럼 사라졌다. 워라밸은 어떨까? 다행히 유행으로 지나가지 않고 실제 사회의 변화로 이어지고 있다. 과거에 비해 노동시간은 점점 짧아지고 여가시간은 점점 길어지고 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이 조사한 국민여가활동조사를 보면 2019년 월 평균 여가시간은 2016년 대비 평일과 휴일 각 0.4시간 증가해 평일 3.5시간, 휴일 5.4시간으로 나타났다. 그렇다면 그만큼 삶의 질과 행복지수는 나아졌을까? 글로벌 헬스 서비스 기업 시그나 그룹이 2018년 세계 23개국의 18세 이상 성인 14만 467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시그나 360도 웰빙 지수 결과를 보자. 한국은 51.7점으로 23개국 중 최하위를 기록했다. 이는 세계 평균 점수인 61.2점보다도 10점가량 낮은 수치다. 왜 쉬는 시간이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 행복하지 않은 걸까?
주말이 되면 우울해지는 주말병. 도대체 언제까지 이 일을 해야 할까? 한 1년만 마음껏 쉴 수 있다면. 직장인이라면 자주 하는 생각이다. 우리는 누구나 자유로운 시간이 많기를 희망한다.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바깥 세상을 그리워하듯 시키는 일만 해야 하는 직장인들일수록 자유의 시간을 그리워한다. 물론 어쩔 수 없는 현실 때문에 이는 말 그대로 쓸데없는 생각이 되고 만다. 다들 고단하지만 최대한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티려고 애를 쓴다. 가장 큰 이유는 돈 때문이다. 그렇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복권을 사본다. 그렇다면 정말 경제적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가정해보자. 일을 하지 않아도 될 만큼 먹고 살 돈이 있고 하루 종일 자유로운 시간이 주어진다면 인생은 행복해질까? 중현 씨는 지난해에 공기업에서 정년을 채우고 퇴직을 했다. 교사인 아내는 정년이 꽤 남아있다. 부부는 경제적으로 별다른 어려움은 없다. 아내가 출근하고 나면 그만의 세상이다. 온통 자유시간뿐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자유롭기는커녕 무기력해졌다. 친구를 만나서 낮술을 먹거나 여행을 다니는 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하고 싶지는 않았다. 자유의 기쁨은 딱 3개월이었다. 이후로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은 뭘 해야 하지라는 생각에 괴로웠다. 그의 일과는 아주 단순하다. 아내는 굳이 바라지 않는데도 학교까지 출퇴근 시켜준다. 그렇게라도 해야 뭔가 할 일이 있는 사람처럼 느껴져서다. 그 후 오전에는 간단히 집안일을 하고 TV를 본다. 오후에는 집 앞 공원을 산책하다가 도서관에 들른다. 열람실에서 신문이나 잡지를 뒤적거리다가 아내가 퇴근할 무렵이면 다시 아내를 태우고 돌아온다. 저녁을 함께 먹고 TV를 보다가 잠을 잔다. 아내가 밖에서 저녁을 먹고 들어오는 날이면 혼자 밥을 차려 먹고 아내가 오기만을 기다린다. 그런 날이면 엄마를 기다리는 초등학생 아이 같은 느낌이 든다.
만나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불러주는 사람도 별로 없고 불러내고 싶은 사람도 별로 없다. 낯을 가리는 성격 때문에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자리는 영 내키지 않는다. 교회에도 나가봤지만 남들에게 퇴직 후 집에 있다는 말이 선뜻 나오지 않아 몇 번 가다 말았다. 중현 씨 같은 사람이 과연 일부일까? 사람들은 흔히 일이 많고 여가 시간이 적을수록 삶이 불행하다고 느끼고 일을 하지 않고 여가 시간이 많을수록 삶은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렇지 않다. 2014년도 한국여가 레크레이션 학회지에 발표된 여가 시간이 증가하면 행복은? 이라는 연구 논문은 이 질문을 집중적으로 다룬다. 저자들은 국민생활체육 참여 실태조사를 통해 총 9,000명의 가구원을 대상으로 이를 평가해 보았다. 그 결과 일정 시간 동안은 여가 시간의 증가에 따라 행복지수가 올라간다. 하지만 평균을 넘어서게 되는 순간 사교성, 변화 수용력, 삶의 통제력, 욕구 충족도, 주변 친화 및 목표 달성 노력 등 행복지수와 관련한 모든 문항에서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조사되었다. 즉, 여가 시간이 많다고 해서 꼭 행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고 너무 많은 경우에는 오히려 행복에 역행하는 수도 있다. 여가 시간이 많을수록 행복할 것이라는 생각은 착각이다. 그 착각은 시간을 즐겁게 보내는 데에는 특별한 능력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전제로 할 때만 사실이 된다. 과연 당신은 여가 시간을 즐겁게 보낼 줄 아는가? 현실은 정반대다. 과연 주 5일제가 시행된 이후 당신은 더 행복해졌는가? 가족과의 관계는 더 좋아졌는가? 많은 직장인은 일요일 오후가 되면 기분이 나빠지거나 긴장도가 올라간다. 월요병은 일요일 아침에 시작되는 게 아니라 일요일 오후부터 나타나기 때문이다.